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토 삼마삼부타싸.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토 삼마삼부타싸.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토 삼마삼부타싸. 그분, 부처님, 공양 올려 마땅한 분, 바르게 깨달으신 분께 귀의합니다. 까뀌자루경. 비구들이여, 나는 알고 보는 자에게 번뇌가 멸진한다고 말하지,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자에게 번뇌가 멸진한다고 말하지 않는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무엇을 알고 무엇을 보는 자에게 번뇌가 멸진하는가? 이것이 물질이다. 이것이 물질의 일어남이다. 이것이 물질의 사라짐이다. 이것이 느낌이다. 이것이 느낌의 일어남이다. 이것이 느낌의 사라짐이다. 이것이 인식이다. 이것이 인식의 일어남이다. 이것이 인식의 사라짐이다. 이것이 심리현상들이다. 이것이 심리현상들의 일어남이다. 이것이 심리현상들의 사라짐이다. 이것이 알음알이다. 이것이 알음알이의 일어남이다. 이것이 알음알이의 사라짐이다. 라고 이와 같이 알고 이와 같이 보는 자에게 번뇌는 멸진한다. 비구들이여, 수행에 몰두하지 않고 머무는 비구에게 오 참으로 나의 마음은 취착이 없어져서 번뇌들로부터 마음이 해탈하기를 이라는 이러한 소망이 일어날지도 모른다. 그러나 그의 마음은 결코 취착 없이 번뇌들로부터 해탈하지 못한다. 그것은 무슨 이유 때문인가? 수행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이 그 대답이다. 무엇을 수행하지 않았기 때문인가? 네 가지 마음 챙김의 확립, 네 가지 바른 노력, 네 가지 성취의 수단.
다섯 가지 기능, 다섯 가지 힘, 일곱 가지 깨달음의 구성 요소, 여덟 가지 구성 요소를 가진 성스러운 도이다. 비구들이여, 예를 들면 암탉이 여덟 개나 열 개나 열두 개의 계란을 품는다 하자. 그런데 암탉은 계란에 바르게 앉지도 못하고 바르게 온기를 주지도 못하고 바르게 다루지도 못한다. 그러면서도 그 암탉에게 이러한 소망이 일어날 것이다. 오, 이 병아리들이 발톱 끝이나 부리로 계란의 껍질을 잘 부순 뒤 안전하게 뚫고 나오기를 이라고. 그렇지만 병아리들은 발톱 끝이나 부리로 계란의 껍질을 잘 부순 뒤 안전하게 뚫고 나올 수 없다. 그것은 무슨 이유 때문인가? 그 암탉이 계란에 바르게 앉지 못했고 바르게 온기를 주지 못했고 바르게 다루지 못했기 때문이다. 비구들이여, 그와 같이 수행에 몰두하지 않고 머무는 비구에게 이러한 소망이 일어날 것이다. 오, 참으로 나는 취착이 없어져서 번뇌들로부터 마음이 해탈하기를 이라고. 그러나 그는 결코 취착이 없어져서 번뇌들로부터 마음이 해탈하지 못한다. 그것은 무슨 이유 때문인가? 수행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이 그 대답이다. 무엇을 수행하지 않았기 때문인가? 네 가지 마음챙김의 확립, 네 가지 바른 노력, 네 가지 성취수단, 다섯 가지 기능, 다섯 가지 힘, 일곱 가지 깨달음의 구성요소, 여덟 가지 구성요소를 가진 성스러운 도이다. 비구들이여, 수행에 몰두하여 머무는 비구에게 이러한 소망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오, 참으로 나는 취착이 없어져서 번뇌들로부터 마음이 해탈하기를 이라고. 그러나 그는 취착이 없어져서 번뇌들로부터 마음이 해탈한다. 그것은 무슨 이유 때문인가? 수행하기 때문이라는 것이 그 대답이다. 무엇을 수행하기 때문인가? 사념처, 사정근, 사여의족, 오근, 오력, 칠각지, 팔지성도이다. 비구들이여, 예를 들면 암탉이 여덟 개나 열 개나 열두 개의 계란을 품는다고 하자. 그런데 암탉은 계란에 바르게 앉고 바르게 온기를 주고 바르게 다룬다. 그렇지만 그 암탉에게 이런 소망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오, 이 병아리들이 발톱끝이나 부리로 계란의 껍질을 잘 부순 뒤 안전하게 뚫고 나오기를 이라고. 그러나 병아리들은 발톱끝이나 부리로 계란의 껍질을 잘 부순 뒤 안전하게 뚫고 나올 수 있다. 그것은 무슨 이유 때문인가? 그 암탉이 계란에 바르게 앉았고 바르게 온기를 주었고 바르게 다루었기 때문이다. 비구들이여, 그와 같이 수행에 몰두하여 머무는 비구에게 이러한 소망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오, 참으로 나는 취착이 없어져서 번뇌들로부터 마음이 해탈하기를 이라고. 그러나 그는 취착이 없어져서 번뇌들로부터 마음이 해탈한다. 그것은 무슨 이유 때문인가? 수행하기 때문이라는 것이 그 대답이다. 무엇을 수행하기 때문인가? 네 가지 마음 챙김의 확립, 사념처, 네 가지 바른 노력, 사정근, 네 가지 성취수단, 사여의족, 다섯 가지 기능, 오근, 다섯 가지 힘, 오력, 일곱 가지 깨달음의 구성요소, 칠각지, 여덟 가지 구성요소를 가진 성스러운 도, 팔지성도이다. 비구들이여, 예를 들면 목수나 목수의 도제는 깎기 자루에 생긴 손가락 자국이나 엄지손가락 자국을 보고 오늘은 나의 깎기 자루가 이만큼 닳았고 어제는 이만큼 닳았고 그전에는 이만큼 닳았다라고 알지 못한다. 대신에 다 닳았을 때 닳았다고 안다. 그와 같이 수행에 몰두하여 머무는 비구는 오늘은 나의 번뇌들이 이만큼 멸진했고 어제는 이만큼 멸진했고 그전에는 이만큼 멸진했다라고 알지 못한다. 대신에 번뇌가 멸진했을 때 멸진했다고 안다.
비구들이여, 예를 들면 넝쿨로 된 밧줄로 묶어 만든 배가 바다를 항해하면서 육 개월 동안 바닷물에 떠다니다가 겨울철에 무태에 닿는다 하자. 그러면 그 밧줄들은 바람과 햇볕에 퇴락할 것이고 다시 우기에 많은 비에 젖으면 쉽게 푸석푸석해질 것이고 썩어버릴 것이다. 그와 같이 수행에 몰두하여 머무는 비구의 열 가지 족쇄는 쉽게 푸석푸석해지고 썩어버린다.